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새해와 기본적으로 한 해 운세를 보는 방법 등에 대한 개론적 설명은 강의 백십사 강의 초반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경신일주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 간단히 총평을 하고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경신일주에게 경자년은 자신의 잠재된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외부로 발산할 수 있는 흐름이 됩니다. 경신일주는 천간과 지지가 모두 금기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경신일주의 지지인 신금 안에는 강력한 자기 확신의 기운과 그것을 바탕으로 관심 분야에 몰입하고 상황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기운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신일주가 바위 위에 올라선 원숭이의 느낌을 상징하는 것처럼 묵직함과 유연함이 함께 내재해 있습니다. 이는 고집스럽게 자신의 믿음을 밀고 나가려는 뚝심도 있지만 적절히 융통성 있게 자신을 변화시킬 수도 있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경신일주가 그 잠재 능력을 좀 더 잘 발휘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련을 통한 단련과 자신의 잠재된 강한 기운을 외부로 발현시키려는 활동성, 명확한 현실적 목표의식이 필요합니다. 그게 아니면 본인의 잠재 능력이 부정적으로 발현하여 어떤 확실한 결실 없이 자기 변명이나 자기 정당화만 하려 할 수 있고 너무 감상에만 젖어 있거나 자신의 자존심은 굽히지 않으면서도 주변에 의존하려 할 수도 있으며 명확한 목표의식 없이 경쟁을 위한 경쟁을 하면서 자존심 싸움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경자년의 흐름에서는 자신의 일주에 이미 잠재된 경쟁심의 마음을 더욱 부추기는 기운과 자신의 잠재된 기운을 외부적으로 강하게 드러내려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이는 경신일주의 잠재된 에너지를 강하게 분출시키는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명확한 목표의식이나 확실히 집중할 수 있는 관심거리가 있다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한 해가 됩니다. 하지만 어떤 목표나 방향성 없이 충동적으로 자신의 기운을 발현시키게 되면 남녀 모두에게 사회의 조직관계에서 충돌이 있을 수 있고 여자에게는 가정에서 남편이나 시댁과의 충돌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 스스로의 마음에서 나름의 원칙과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에너지가 쓸데없이 엇나가지 않도록 하고 명확한 현실적 목표를 정하여 에너지를 집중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강하게 분출하는 자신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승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경신일주의 일간인 경금에게 경자년의 천간인 경금은 비견이 됩니다. 비견은 자신의 시작 기운과 음양오행이 같은 기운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신하의 자리에 자신과 피를 나누는 왕족이 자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왕의 기운인 본인 시작 기운을 더욱 든든하게 지지해주기 때문에 주체성이 강화됩니다. 하지만 결과에서 왕은 한 명만 되기 때문에 피를 나눈 형제는 강한 경쟁 상대도 됩니다. 이는 현실에서 마음의 경쟁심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본인의 잠재된 에너지를 더욱 강하게 외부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경신일주는 기본적으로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자기 확신이 큰 일주이기 때문에 경쟁 상황에 들어가면 목표나 방향성을 잃고 경쟁 자체에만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에서 승리한다고 해도 별로 남는 게 없게 됩니다. 따라서 마음의 경쟁심이 발동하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그 경쟁의 결과물이 명확한 현실적 결실이 있는 것인지를 먼저 판단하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경쟁심이 강해지면 마음의 다급, 다급함과 조급함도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법을 사용하려 할 수도 있, 있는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됩니다. 따라서 다급함이나 조급함을 내려놓고 원칙을 지키면서 경쟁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경신일주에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상관이 됩니다. 경신일주의 지지인 신금의 지장간에는 식신의 기운이 이미 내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관심 있는 것에 대한 몰입감과 집중력이 있는데 경자년의 흐름에서는 그것을 외부적으로도 드러내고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 수기운은 본인의 강한 금기운을 금생수로 풀어주기 때문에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식상의 기운 발현의 속도와 폭이 너무 빠르고 넓게 되면 구설수가 올 수 있습니다. 자신을 강하게 외부적으로 드러낸다는 것은 주변에서 볼 때 잘난 척하거나 너무 튄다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시기와 질투를 하고 뒷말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세 흐름에서 식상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는 것 같으면 사회적인 처세에서는 적절히 자신을 낮추는 겸양의 자세가 병행돼야 균형이 잡히게 됩니다. 대신 겉으로 자신을 낮추면서 아낀 에너지를 자신의 기술이나 재능 발현에 더욱 강하게 사용하면 좋습니다. 굳이 말로 표현하고 자신의 마음을 외부에 많이 표현하지 않아도 낭중지추의 느낌처럼 탁월한 실력과 재능은 겉으로 드러나고 자연스럽게 주변의 인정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경신일주의 일지인 신금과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지지의 신자진 삼합 중에서 신자 반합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수기운으로 변화할 수 있는데 굳이 합을 안 한다고 해도 경자년의 자수는 경자년의 자수의 기운은 경신일주의 신금 지장간에 잠재해 있는 식신 임수의 기운을 깨우고 발현시키게 됩니다. 그만큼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경신일주는 경자년의 식상의 기운이 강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경신일주의 일간 경금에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사의 흐름에 해당합니다. 사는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죽는다는 의미보다는 에너지가 강하게 소멸의 방향으로 몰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치 블랙홀로 빛이 빨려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강한 몰입감이 있습니다. 이는 경자년의 자수가 십성론의 관점에서 상관에 해당하는데 그 상관의 흐름에 대해서 적절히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상관은 강하게 외부로 발현하려는 기운이라면 십이운성론의 사의 흐름은 강하게 내부로 빨려 들어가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역시나 자신의 재능과 기술에 대한 몰입을 통하여 실력으로 주변의 관심을 끌어오고 인정받는 게 가장 최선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경자년의 자수의 도화살 기운도 좀 더 긍정적으로 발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경신, 경신일주에게 경자년은 경신일주의 잠재적 특성을 더 강하게 발현시켜주게 되는데, 경신일주에게 기본적으로 필요한 기운은 목기운과 화기운이 됩니다. 목기운은 경신일주에게 재성에 해당하고 이는 현실적 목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기운은 경신일주에게 관성에 해당하고 극기심이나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는 겸양의 마음이 됩니다. 따라서 경신일주에게 경자년 한 해는 자신의 잠재 능력을 열심히 발휘하고 발현시키되 항시 현실적 목표의식과 겸양의 마음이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